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 들꽃농원에 세일이 한창입니다. 뭐 화분 제가 저번에 소개를 해드렸더니 이제 오셔서 <laughs> 이웃님들께서 어, 화분에 심어가지고 가시기도 하고 그런다고 사장님께서 말씀을 하시네요. 어, 오늘도 또 제가 못 보던 아이가 새로 들어온 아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laughs> 얼굴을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합이죠. 저는 이 백합하고 나리하고의 차이점을 잘 모르겠습니다. 아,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네, 이 아이는 백합이에요. 근데 이름이 또 따로 있습니다. 철포 백합이라고 하네요. 음, 요거는 이제 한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거의 이제 요쪽 키 큰 아이들은 이렇게 포트가 기본 포트가 아닌 조금 이렇게 큼지막한 포트에 이렇게 심겨져 있죠. 철포 백합. 백합은 향기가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뭐 말할 수 없이 향기롭죠. 요게 아주 아주 화이트가 아니에요. 약간 핑크가 섞인, 아, 그런, 어떻게 보면 또 퍼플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섞여서 꽃술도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아, 이쁘네요. <laughs> 저도 이제 백합을 먼저 번에 새 아이를 데려가서 이제 꽃이 피면 저희 집에 있는 아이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포 백합. 짠! 여러분들 요 꽃의 옆모습입니다. 아, 무엇을 닮았는지, 아, 약간 뭐 좀 생각 드시는 게 있나요? <laughs> 자, 이름이 용머리입니다. <laughs> 이게 이제 이름을 듣고 나서 이렇게 보시니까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용의 머리를 닮았습니다. 그래서 용머리라고 해요. 컬러는 진한 퍼플이에요. 아유, 상당히 예쁩니다. 근데 이 꽃잎은 로즈마리 같은 그런 이렇게 잎이에요. 요 이파리는. 근데 꽃이 아이고 정말 멋집니다. 이 아이를 데려갈까 말까 지금 <laughs> 생각 중입니다. 아우, 다 데려가가지고 예쁜 거마다 다 데려가서 집에 지금 또 마당에 정말 야생화는 그래도 좀 위로, 어? 다이에다가 올려놓으니까는 괜찮은데 그래도 아, 나 어쨌든 너무 많아가지고 예쁘네요. 정말 예쁘네요. 용머리. 아, 데려가기로 결정했습니다. <laughs> 이 아이는 아직 꽃잎을 활짝 열지는 않았네요. 입을 아주 꼭 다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한 이틀이면은 꽃이 필 것 같아요.
그 꽃 몽울이 옆에 아주 잔 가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주 깍쟁이 같아요. <laughs> 이 아이 이름이 스토케시아라고 하는 아이네요. 음, 이제 요 풀분도 그 하얀 풀분 이제 거기에 들은 아이입니다. 네, 요거 육천 원이에요. 근데 지금 요렇게, 요렇게 보면은 요게 컬러가 글쎄요, 이게 핑크일 가능성이 좀 있고요. 지금 뭐 그러면은 제가 이제 하나를 들어볼게요. 이게 아고, 자, 이 화분에 이렇게 들어서 잎은 이렇게 좀 넌출넌출하고요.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는데 꽃대도 하나가 아니고 이렇게 한 가지의 꽃대가 여러 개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꽃몽울이. 이게 다 꽃대예요. 지금 꽃대에 이렇게 다 몽울이 하나씩 이렇게, 아직도 이 아이는 이제 몽울이 다 완전 생성되지는 않았지만 이런 게 다 지금 몽울입니다. 꽃몽울. 이게 많이 피면은 상당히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도 <laughs> 이 아이를 하나 <laughs> 데려갑니다. 스토케시아. 어, 여기 사장님께서 이 아이를 키워보지를 않으셨대요. 그런데 키가 그렇게 많이 훌쩍 크지는 않는 것 같다고 하십니다. 네, 이게 키가 지금 한 삼십 센티미터, 한 삼십 센티미터는 조금 넘는 것 같으네요. 그러니까 이게 다 큰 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는 뭐 아주 큰 화분에 심지는 않아도 될 것 같네요. 네, 물론 월동은 또 한다고 하고요. 네, 스토케시아. 아, 요 꽃이 이제 제가 데려가서 저희 집에 예쁜 꽃이 피면은 그때 이제 꽃 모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너무너무 예뻐요. 요 꽃이 뭔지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그 접시꽃을 찾다가, 어, 지난 영상 때 제가 하나 접시꽃을 데려갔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이 겹꽃이 아니에요. 그냥 홑꽃인데 지금 이 아이도 접시꽃입니다. 그런데 요거는 겹꽃이에요. 보세요. 아고 세상에 어쩌면 요렇게, 요거는 연한 핑크예요. 새 신부 같은 연한 핑크고요. 또 요쪽에는 아이보리입니다. 아이보리 컬러, 어, 병아리 같아요. 연한 아이보리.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요거는 퍼플, 아, 약간 붉은 퍼플입니다. 그런 붉은 퍼플 컬러도 있고요. 또 여기에는 화이트 컬러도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꽃 컬러도 다양하고 세상에 요렇게 이쁜 겹 접시꽃이 나왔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요 중에서 어떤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저는 지금 하나를 데려갈 건데 이거 어떻게 선택을 하지를 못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가격이 팔천 원이에요. 어, 포트가, 이거는 화분이라고 해야 되죠? 포트는 아닙니다. 어, 한 삼십 센티미터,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쯤 되는 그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세상에 어쩌면 이렇게 예쁠까요? 야, 접, 겹, 접, 아니, 겹 접시꽃 저 처음 봤습니다. 아이보리 컬러로 지금 하나 할까 생각 중인데 아이고, 이거 마음 같으면은 네 가지 컬러를 다 데려가고 싶습니다. 와, 정말 이쁘네요. 아, 요 아이도 지금 요게 다 꽃몽울입니다. 끝에 이렇게 꽃몽울을 물고 있는데 꽃이 핀 아이가 하나라도 있어야 제가 또 요 매력을 알 텐데, 요게 이름이 나타샤라고 합니다. 사람 이름 같으네요. 나타샤. 요거는 이제 기본 풀분이에요. 기본 풀분의 요 아이가 이천오백 원입니다. 근데 제가 느낌적으로 요 꽃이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 예쁠 것 같아서 아, 또 요거를 또 가져갈까 말까 하고 있는데, 나타샤 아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근데 이제 키가 좀 훌쩍 큽니다. 요것도 키는 그냥 뭐 한, 한 사십 센티미터쯤 되겠네요. 와, 요거 꽃이 좀 펴, 핀 거를 보고 나서 데려갈까요? <laughs> 자, 요거는 나타샤라는 아이였습니다. 아, 참 화사한 게 너무너무 예쁘죠. 화이트 컬러입니다. 화이트 컬러로 이렇게 약간은 작은 송이가, 아, 꽃송이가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타원형으로 길쭉한 하나의 송이를 만듭니다. 큰 꽃송이를. 어, 이 아이가 이제 키는 또 훌쩍 큰 아이예요. 그런데 이름이 미스, 미, 미스링가드라는 아이입니다. 이제 이 아이는 그 프록스 종류예요. 프록스 종류를 제가 저번에 세 가지인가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아이는 그때 없었어요. 미스링가드. 참 이름도 참 희한합니다. 뭐 미스린이 뭐 가이드를 했는지 어쨌는지 <laughs> 어쨌든 상당히 예쁩니다. 이 아이는 아까 얼마였죠? 보고도 잊어먹어. 아, 이천오백 원이네요. 이천오백 원. 요 기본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네, 아이고 상당히 예쁩니다. 이거 보세요. 만약에 길에서 요런 풀꽃을 보시면 에이, 잡초구나 하고 우리는 아마 무시하고 지나쳤을 겁니다. 하지만 이 아이도 또 이렇게 이름이 있어요. 한라 개승마라네요. 한라 개승마. 그런데 이 승, 개승마라는 얘기를 제가 들어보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잎은 글쎄요, 이거 그, 그 뭐지? 익모초? 그 잎을 좀 닮았고요. 자, 여기 꽃이 아주 가녀립니다. 가녀리게 이렇게 꽃대가 위로 훌쩍 올라와서 꽃도 이렇게 가녀리게 피네요. 이쪽에 좀 꽃 피는 아이가 있네요.
자, 요, 요게 꽃핀 거예요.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이제 꽃이 다 피는 거겠죠. 개승마. 요 이제 기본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기본, 아, 요거는 막분에 들어있군요. 어, 요 막분에 들어있는 아이가 요거는 한라 개승마라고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 어, 요것도 또 이런, 음, 작은 아이들도 자세히 보면 나름대로 또 매력을 다 가지고 있어요. 아유, 귀여운 애기 같습니다. 바람에 한들한들. 아이고, 사랑스럽네요. 이게 꽃이 이렇게 활짝 만개를 하니까 지금 이렇게 화이트 컬러잖아요. 꽃술은 가운데가 이렇게 노랗지만 여기 꽃이 이렇게 활짝 피기 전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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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요 위에 있다. 꽃이 활짝 피기 전에는 이렇게 퍼플 컬러로 있네요. 아이고, 어, 이렇게 퍼플 컬러로 잎을 다물고 있다가 꽃잎이 활짝 펴지면은 이렇게 화이트 컬러가 돼버립니다. 참 희한한 꽃도 많아요. 그러게요. 세상에 이렇게 어쩌면 이렇게 퍼플로 있다가 꽃 피면은 이렇게 화이트로 바뀔까요? <laughs> 꽃술은 또 노랗게 이렇게 또 볼록 나와서 가운데 또 뭐 하나가 심지처럼 볼록 나와 있습니다. <laughs> 요 아이 이름을 제가 말씀을 안 드렸죠? 자, 보세요. 배풍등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어, 삼천 원인데 요거 이제 기본 포트예요. 근데 보니까 요 아이가 덩굴입니다. 덩굴성이란 지금 이 꽃이 뭐 이리저리 난리 났습니다. 지네끼리 엉키고. 자, 이렇게. 와, 이렇게 덩굴 끝에서 이렇게 꽃을 피웁니다. 아, 이거 굉장히, 그러니까 공간이 좀 넓으면 제가 원래 이렇게 좀 늘어지는 덩굴 식물을 좋아하잖아요. 공간이 좀 넓, 넓으면 이렇게 덩굴 식물 좀 많이 데려가고 싶은데, 뭐 원형 지지대를 세워주는 것도 좀 어느 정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못 데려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또 아직까지 이렇게 또 퍼플을 다 못 벗었네요. 아직 퍼플이고, 이제 좀 지나면 이게 이렇게 또 화이트로 바, 바뀌는 것 같습니다. 맨 처음에는 퍼플이었다가, 아, 이렇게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점점, 어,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화이트 컬러로 바뀌네요. 아이고, 참 아름답습니다. 요 배풍등. 요거는 삼천 원이었어요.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 요 꽃몽울을 바로 터뜨릴 것 같이 그렇게 부풀어 있는 아이들은 요거 백합입니다. 아, 이렇게 컬러가 다 색색으로 있어요. 여기는 오렌지 컬러 보니까는 여기 오렌지인데 요런 거 보니까 요 아이도 오렌지 같습니다. 여기 오면은 이제 빨간색도 있고요. 또 노란색도 있어요. 이 백합이 그렇게 세 종류가 여기에 있더라고요. 아, 요쪽에는 노란색이 있네요. 여기 보세요. 자, 여기에 노란 거, 노란색도 참 예뻐요. 저도 이렇게 빨강하고 노랑하고 오렌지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가져가서 어, 한 화분에다가 큰 풀분에다가 같이 합식을 해놨습니다. 이제 꽃이 이제 피면은 상당히 향도 좋고 예쁘겠죠. 아, 그리고 참 제가 이제 사장님께서 전하시는 말씀을 한마디 더 드리겠습니다. 이제 원래 여기가 세일이 십사 일 날 끝나잖아요. 그런데 뭐 그동안에도 이 주 동안 세일을 하셨지만, 어, 바쁘셔서 시간상 여건이 안 되셔서 미처 못 오시는 분들은 그 십사 일 이후에도, 어, 오셔서 이제 유튜브 저, 그저 화초랑 사는집 말씀을 하세요, 사장님께. 그러면은, 어, 마찬가지로 세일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는 뭐 십사 일까지 도저히 시간이 안 돼서 못 오신 분들은 그 이후에라도 오셔서 사장님께 말씀을 드리세요. 그리고, 어, 세일가로, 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laughs> 날이 더워서 참 움직이시기 많이 힘들죠. 그래도 나와서 이렇게 꽃 구경하시고 그러면은, 어, 마음도 힐링이 되고 잠시나마 더위를 또 잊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또 카네이션 패랭이 밭이네요. 참 예쁘죠? 세 자매가 나란히 이렇게 손잡고 꽃을 피웠습니다. 아, 진한 오렌지 컬러예요. 어, 요 아이가 이름이 이제 동자꽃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요거 한 포트에, 요거 기본 포트입니다. 기본 포트에 이렇게 삼천오백 원입니다. 그런데 요거는 이제 주황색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 이 동자꽃을 데려갔습니다. 그때 영상을 다 찍고 나서 보여가지고 제가 <laughs> 영상에는, 지난번 영상에는 못 올렸는데, 어, 요런 주황색은 요렇게, 요런 꽃 모양이 요렇고요. 제가 데려갔는데 그때 요 주황색하고 빨강색을 가-, 데려갔습니다. 그런데 또 빨강색은 꽃 모양이 또 달라요. 요거는 요런 컬러고, 아, 빨강색은 또 꽃 모양이 달라서 그거는 이제 제가 저희 집에 있는 아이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동자꽃도 다 나가고 뭐 여기 몇 개 없네요. 이거 상당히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 꽃이 아직 안 핀 아이인데, 음, 이렇게 꽃이 아이, 어, 꽃몽울이 나올 때는 솜털이 봉실봉실하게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이제 보호막을 친 거겠죠. <laughs> 아유, 참 신기하고 <laughs> 이쁘고 사랑스럽고 그런 아이입니다. 자, 이제 오늘은 여기에서 영상을 마쳐야 되겠네요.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더운 날 여러분들 집에서 찬 거 많이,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 건강 잘 챙기시면서 행복한 나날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